안녕하세요. 반짝머리 도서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아비투스라는 책입니다. 단지 생각을 바꾸는 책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바라보게 해주는 책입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출발선이 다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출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경제적으로, 어떤 이는 교육적으로, 또 어떤 이는 환경적으로 유리하거나 불리한 조건에서 인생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출발선이 어디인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이 책은 말합니다. 도약이 필요한 사람은 반드시 배경망에서 떨어져야 한다. 도약을 한 사람은 전에 없던 기회와 선택, 경험에 접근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출발선이 아니라 도약선입니다. 내가 어디서 출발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디까지를 갈 수 있느냐를 결정하는 건 내가 얼마나 나를 단련시켰냐에 달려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말합니다. 실패가 두려워 도전을 감수하지 못한다면 이미 진 것입니다. 도전하는 사람은 질 수도 있지만 도전하지 않는 사람은 이미 진 것입니다. 이러한 깨달음은 우리에게 하나의 메시지를 줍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라도 우리는 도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약은 단순한 의지만으로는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약을 원하지만 그 도약은 단순한 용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 책은 말합니다. 도약이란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없던 선택, 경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 도약은 창의적이고 자율적인 아이디어를 실행하는 삶입니다. 그 도약의 핵심은 결국 태도와 습관입니다. 이 책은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입을 열기 전에 호흡하고 말을 천천히 발음하라. 상대방의 말을 끊지 말고 끝까지 들을 줄 아는 것이 공감이다. 결심은 강요가 아닌 훈련이다. 외모 하나, 말투 하나, 질문 하나, 행동 하나가 결국 나의 품격과 설득력을 결정합니다. 고급스럽게 사람을 대한 태도는 옷차림, 자긍심, 정확한 언변, 세상의 관찰력에서 비롯됩니다. 돈이 많다고 품위가 생기는 게 아니라 체화된 감각이 필요합니다. 결국 누구나 작은 태도 하나로 신분 상승의 조건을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책은 놀라운 통찰을 줍니다. 문제는 우리 대부분이 태도에 무감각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변화하고 싶어 하면서도 늘 똑같은 방식으로 생각하고 똑같은 환경에 순응합니다.
지금 당신의 뇌가 멈춰 있다면 인지 오류는 안전한 길만 선택하려 할 것입니다. 익숙한 사고방식은 새로운 기회를 거부하고 위험해 보이는 것을 회피하게 만듭니다. 이런 무의식적인 습관은 부모로부터, 주변 환경으로부터, 사회적 압력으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아이들은 부모의 말보다 부모의 태도를 그대로 물려받습니다. 아이들은 어른들의 태도, 질문하는 방식, 말투, 문제 해결 방식까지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아버지는 지나간 개념일 뿐입니다. 유전자보다 유지된 전통이 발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가 정말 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지금 나의 삶을 어떤 태도로 살고 있는가? 결국 삶은 스스로를 다듬는 기술입니다. 이 책은 궁극적으로 말합니다. 삶은 출신이나 환경이 아니라 나의 태도와 습관이 만든다. 결국 인생은 내가 어떤 태도로 생각하고 말하고 듣고 결정했느냐의 결과이다. 삶에서 중요한 것은 단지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것을 어떤 자세로 하느냐입니다. 외모는 신중하게, 말은 천천히, 결심은 훈련처럼, 듣기는 기다림으로, 질문은 공감으로. 상위 계층은 무작위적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반복되는 태도가 축적된 결과입니다. 성공은 소득이 아니라 인식의 차이입니다. 스스로 세상을 재해석하는 사람이 결국 삶의 주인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구절이 있습니다. 변화가 찾아왔다면 그건 당신이 잘못된 곳에 있었던 게 아니라 새로운 질서 속에 있다는 증거이다. 그렇습니다. 지금의 혼란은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세계에 들어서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이미 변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책은 태도가 인생을 결정한다는 말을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철저히 훈련 가능한 기술로 제시한 책이었습니다. 당신이 어떤 환경에 있든 어떤 배경을 가졌든 이 책은 말한다. 바꿀 수 있다. 태도는 당신의 것이니까요. 이상으로 반짝머리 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